2021년 1월 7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3장 1절로 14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고 선포하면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세 무리에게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라는 질문의 해답을 가져다 주는데요. 그 무리에 대한 답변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번 그 말씀들을 같이 살펴보면서 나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고 있는가? 또한 우리도 한번 스스로 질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는 그 질문에 해답을 찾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10절을 같이 보실까요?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무리가 묻는 질문의 요한의 답변은 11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옷과 음식은 우리 삶에 있어서 생필품이라고 할 수 있지요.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을 더 가난한 자들과 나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다시 표현하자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이죠. 즉 남을 사랑하고 자비를 베푸는 것은 회개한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행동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함께 묵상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잘 실천하고 있는가, 그에 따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사는가, 오늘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무리가 질문을 합니다. 12절 보실까요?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비난받고 조롱받던 자들, 별로 좋은 이미지가 아니었던 세리들이 요한에게 와서 질문을 합니다. 우리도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죠. 그에 따른 답변은 13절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요한은 이 세리들에게 너희들 떳떳하지 못한 직업 버리고 다른 직종으로 바꿔라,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또한 지금까지 토색한 것 백성들에게 되돌려줘야 된다, 그렇게 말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지금부터 너희들의 삶의 현실 속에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고 공정하게 살아야 한다. 부과된 것 외에는 절대 거두지 말아라. 그들에게 있어서 어쩌면 가장 큰 권한, 권리였다면 남의 것을 더 착취하는 것이었잖아요. 그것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 함께 묵상하기를 소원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을 통해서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고 공정한 삶을 살고 있는가? 나의 삶을 돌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세리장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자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토색한 것 내가 4배로 받겠습니다. 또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예수님을 만나 진정 회개한 자의 모습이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부조리한 이 세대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정직하고 공정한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무리의 질문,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변은 14절 한 구절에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4절 보실까요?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여기에 기록된 군인들은 정규 로마 군인이 아닙니다. 베레아에 주둔하고 있던 안디바의 병력이거나 유대 지역 치안 업무를 담당하고 있던 유대인의 보조원이라고 보면 더 맞을 것 같아요. 이들의 임무 중 하나는 세리 징수자를 돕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을 통해서 착취하는 일에 선봉자로 세운 것이죠. 따라서 이들 역시 유대 백성들에게는 세리들처럼 비난의 대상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들에게 있어서 요구한 세례에 합당한 삶은 무엇입니까? 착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 우리가 함께 묵상하기를 소원하는데요. 하나님의 의를 가진 자로서 이 세상에서 불의를 거부하고 의로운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의로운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불의를 따라간다면 어쩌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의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의 요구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었으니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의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례 요한의 요구, 회개에 합당한 열매 세 가지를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기심 대신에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또한 탐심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불의를 미워하고 의를 행하는 성도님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이 선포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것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먼저는 우리의 인생의 삶 가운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 사랑 실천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탐심을 통하여서 나의 것을 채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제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데 공정하고 정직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더불어 우리가 의로운 자로 이미 하나님의 의를 받은 자이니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불의를 멀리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